안녕하세요. SG빵입니다. 개인적인 사정으로 되게 오랜만에 찾아뵙는 것 같은데요. 오늘 원래 영상에서는 이제 다른 구독자분의 질문에 대해서 이제 답변을 남기는 영상으로 이제 만들까 했었는데요. 최근에 이메일 주신 한 구독자분의 질문의 구절이 너무 마음에 와 닿아서 기억에 좀 더 남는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을 좀 나누고자 이 영상으로 남깁니다. 프라이버시 때문에 되게 디테일한 부분들은 제가 언급을 할 수는 없는데 그분께서 석박사 유학을 준비하시게 된 계기가 돈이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가장 중요한 이유가요. 개인적인 사정으로 돈을 정말 많이 벌고 싶으셨다는 그 메시지가 되게 저한테 강하게 전달이 됐습니다. 느낌상으로는 뭐 passive aggressive behavior 라고 표현하기도 좀 애매하긴 한데 돈에 대한 resistance가 좀 느껴졌기도 했는데 그 와중에 돈은 정말 많이 벌고 싶다는, 그러니까 돈을 되게 좋게만 보지 않으나 돈은 많이 벌고 싶다. 요거 제가 느끼기엔 약간 그런 쪽의 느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분이 이제 탑스쿨에서 이미 admission을 받으신 상태이고 그런 좋은 상황이 있으심에도 불구하고 전공 적성에 대해서 의구심을 가지셨었고, 그리고 그 외에 이제 친구를 좋아하는 성격 때문에 뭐 미국에 혼자 가서 이제 외로움을 이겨낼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그런 걱정도 있으셨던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 영어, 문화에 관련해서 걱정이 좀 있으셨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생각보다는 많은 분들이 비슷한 고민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자리를 빌어서 제 생각을 좀 공유하고자 합니다. 그런 디테일한 부분에 대해서 제 생각을 솔직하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제 이메일을 몇 번을 읽어보시고 최종적으로 마음가짐이 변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다 큰 성인이 건설적인 쪽으로 생각을 바꾸기라는 게 쉽지는 않은데 그렇게 생각을 바꾸실 수 있었다고 하시는 걸 보니까 굉장히 훌륭한 potential을 가지고 있는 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일단 드린 말씀은 제가 어떻게 답변을 남기나 좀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스크롤 다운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여기서 까만 부분은 이제 그분께서 해주신 질문, 제가 이가 흔히 제가 구독자분들께서 질문을 해주시면 이제 답변을 할 때 각 질문 부분에 대해서 그 바로 밑에 색깔을 바꿔서 각각 답변을 달아드리고 있는데요. 여기서 검은 부분은 이제 질문해주신 구독자 부분의 내용이고, 이제 이 파란 부분은 제가 답변을 남긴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종적으로 제일 마지막에 제가 요약 부분이 있는데요. 그 요약 부분은 이 요약 부분을 오늘 제가 영상에서 담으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오늘의 주제가 될 것 같은데요. 주제라기보다 제가 언급하고 싶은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서론이 좀 길었는데요. 요약을 하자면 이 돈과 관련해서 질문해 주신 부분에 대해서 언급을 먼저 하자면, 어디에서, 그게 미국이 됐건 유럽이 됐건 한국이 됐건 어디에서 박사를 하건 간에, 그리고 뭐 박사가 아닌 다른 직업을 가졌다고 해서 부를 자동적으로 얻을 수 있는 그런 건 아니라는 것을 확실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오신 날보다 앞으로 더 치열하게 사셔야지 그 목표에 도달할 수 있는 게 현실이라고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시점에서 제가 이제 긍정적인 메시지를 좀 드리고 싶었던 부분은 이 미국에서 박사를 하는 건 괜찮은 시작점이 될 수 있다, 뭐 이런 쪽으로 제가 결론을 지어드렸습니다. 여러분도 아셔야 될 부분이 이제 박사를 마치고 뭐 회사를 가든 뭐 내셔널 랩을 가든 학계를 가든 간에 어떤 일정 수준에 도달하지 못하면 부를 얻는 게 정말 쉽지 않습니다. 일예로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회사를 갔다고 생각을 하시면 정말 VP 레벨까지 가지 않으면 그냥 일만으로서 돈을 그러니까 일만으로서 돈을 번다고 할 때 VP 레벨까지 가지 않으신다면 돈을 모으기가 정말 쉽지 않습니다. 여기서 가정은 여러분들께서 가정을 꾸리고 애들까지 키우신다는 이제 가정을 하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물론 결혼을 하셨음에도 애를 갖지 않으신다면 얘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굉장히 여유 있게 생활하고 굉장한 부를 축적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는데, 일단 평범하게 애를 낳고 직장을 갖고 이제 가정을 꾸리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정말 VP 레벨까지 가지 않는다면 그냥 평범하게 일만으로서 부를 축적하기는 정말 어렵다는 것을 명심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다시피 제테크에 대해서 꼭 공부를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여러 번 드렸었죠. 그리고 이분이 적성에 대해서 적성에 그렇게 맞지는 않는다고 걱정을 하셨었는데, 그렇게 자신이 봤을 때 적성이 정말 맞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면 당연히 유학을 가는 거는 옳지 않다고 생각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재빨리 다른 전공을 찾아서 학과를 바꿔서 뭐 공부를 다시 해본다거나 아직 어리시다면 그러실 수 있죠. 그게 큰 손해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아니면 치의대 대학원을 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뭐 시기적으로 본다면 카이스트나 다른 학교 가을학기 석사나 박사 지원을 하셔서 졸업을 하시고 한국의 정출연이나 아니면 기업에 가시는 옵션밖에 없을 것 같다고 제가 생각을 했었습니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릴 때 이제 하이라이트를 해드렸던 부분이 지금 앞에 언급한 그런 옵션들 중에서 뭐 돈을 많이 버는 것을 이제 충족시켜 줄 만한 그런 옵션은 어디에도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요 돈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마지막에 따로 또 추가적으로 언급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이제 외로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제 개인적인 의견은 친구들을 많이 좋아하고 친구들과 어울리고 아니면 아는 사람들과 어울려서 놀고 그런 interaction을 굉장히 즐기는 분이시라면 미국에 홀로 유학을 갔을 때 외로움을 많이 느끼실 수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공감을 합니다. 근데 솔직히 말해서 친구들하고 지인들이 자신의 인생을 대신 살아줄 것도 아니고요. 좋은 친구들과 마음을 나눈 그런 지인들은 자신이 뭘 하러 간다고 한다면 축하해주고 응원해줄 사람들이고 자신을 떠날 사람들은 아니라는 겁니다. 언제든 열심히 공부하다가 아니면 졸업해서도 한국에 들어가게 되면 따뜻하게 맞이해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죠. 그런 주변 분들은, 그 주변의 소중한 분들은 자신의 마음을 다잡게 해주는 원동력이 되어야 된다고 하는 게 이제 제 생각입니다. 그 반대 말고요. 그렇게 돼서 문제가 될 관계라면 저는 그 관계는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미국에 오신다고 해도 미국에서도 충분히 좋은 관계를 만드실 수 있는 가능성은 충분히 많고요. 물론 사람 사는 사회가 다 그렇듯이 지역별로 학교별로 특성이 좀 있어서 별의별 사람들이 다 있을 수는 있는데요. 그건 자신이 잘 걸러서 인간관계를 형성해야 되는 것이고, 상황이 잘 안 따라준다면 인간관계에서 좋지 않은 상황이 발생해서 이제 정말 현실적인 외로움을 느끼면서 살아가야 될 수도 있기는 합니다. 근데 어디에서 산들 그럴 가능성이 없을까요? 한국 같은 경우는 친구들이 있어서 좀 나은 상황이라고 하는 게 좀 다를 뿐이죠. 그런 여러 가지 두려움을 가질 만한 그런 요소들에 대해서 너무 걱정을 많이 하셔서 이제 시도조차 하지 못하신다면 언젠가는 본인의 그런 성향이 발목을 잡을 수도 있다는 그 가능성을 항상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언어와 문화적인 측면에 대한 걱정에 대해서 이제 제가 답변을 또한 드렸었는데요. 요 언어와 문화적인 이런 부분에 대한 걱정은 솔직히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다가오지 않는 부분 중에 하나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사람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느끼는 정도의 차이는 충분히 인정을 하는데 그 정도는 새롭고 넓은 무대를 경험하기 위해서 치러야 될 그런 기회비용, 그런 정도라고 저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언어는 충분한 노력을 들인다면 문제가 될 가능성이 정말 낮고요. 제가 누누이 다른 영상에서 많이 언급을 했었죠. 미국에서도 너무 영어를 못하는 사람들도 너무 돈을 잘 벌고 잘 살고 있는 경우가 <laughs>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이 분께서 뛰어나신 분임에도 불구하고 자기 실력이나 적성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솔직히 느끼기에도 굉장히 뛰어나신 분인데 정말 약간 너무 겸손하다고 느꼈을 정도니까요. 제가 그렇게 생각을 하는 이유는 그런 객관적인 지표를 통해서 탑스쿨에 합격을 하셨는데 이건 자신이 자신을 인정하지 않더라도 이제 다른 사람들이 그래도 어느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잘할 수 있는 학생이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거죠. 뭐 자신이 느끼기에 적성이 아니고 실력이 조금 모자란 듯 느껴도 뭐 남들보다 잘한다고 한다면 다른 거 딱히 할 게 없는 상황이라면 무조건 지금 이 길을 가야 되는 거죠. 왜냐면 남들보다 잘하니까 잘 될 가능성이 높잖아요. 그런 높은 가능성을 버리고 간다는 거는 제 입장에서는 좀 납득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고요. 제가 생각할 때 이제 자신에게 엄격한 것은 되게 좋은데 굉장히 좋은 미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자존감까지 낮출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존감은 제가 생각할 때는 미국에서 홀로 살아갈 때 굉장히 중요한 한 사람이 가져야 될 덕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기를 꿋꿋하게 버티게 힘든 상황에서 꿋꿋하게 버티게 해줄 그런 힘은 자존감에서 나온다고 저는 믿고 있기 때문에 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물론 대외적으로는 겸손하셔야죠, 당연히. 더군다나 한국인들 사회에서는 겸손함을 유지하는 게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당연은 한데 내적으로는 자존감으로 이제 충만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유학에 대해서 다른 식으로 좀 보자면 어떤 한 사람이 되게 뛰어나서 유학을 하고 연구를 하는 게 아니거든요. 물론 그런 사람도 대부분, 그런 사람이 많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도 많거든요. 저도 일반적인 뭐 보통 사람보다는 조금 더 잘 먹고 잘 살고 싶어서 조금이라도 가능성을 높여보고자 유학을 하고 석박사까지 한 것이고요. 물론 아시다시피 저는 이제 한국에서 인간관계에 대해서 상처를 덜 받기 위해서 미국에 온 것도 무시는 못하지만 하여간 저는 그런 이제 조금 더 뛰어나진 않지만 조금 더 잘 살아보고자 이렇게 선택한 길이었기 때문에 저도 그 중에 한 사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앞에서 언급을 이미 했지만 뛰어나지 않더라도 괜찮은 연구 성과를 내고 미국에서 취직해서 생활하는 게 생각보다 어렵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자기가 못하게 되면 되게 어렵다고 느끼는데 주변을 둘러보면 꼭 그렇지 못하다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굉장히 잘 정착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제 생각에 뛰어나지 않다고 생각하는 각국의 유학생들이 미국에서 잘 졸업하고 잘 생활하는 거를 너무 많이 봐왔습니다. 결국에 다 자기 하기 나름인 거죠. 무조건 열심히 하고 구하고자 노력한다면 무조건 얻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가끔 링크드인에 이렇게 포스팅을 하는 그런 이제 1촌, 2촌들 이렇게 그런 포스팅 내용들을 보면 뭐 이런 얘기 되게 많이 올라와요. 요즘에는 특히나 이 팬데믹 때문에 뭐 이를테면 뭐 H1B 비자나 뭐 관련된 그런 이민 신분 관련해서 문제가 생겼는데 자기는 정말 지금 job이 필요하다고 정말 솔직하게 이렇게 자기 현재 situation과 자기를 정말 도와달라고 애원을 하는 그런 포스팅을 꽤 많이 봤거든요. 근데 그렇게 올리면 주변에서 굉장히 많이 도움을 줍니다. 저는 아직까지 그렇게 하지는 못하지만 그 정도의 간절함이 있다면 정말 미국에서 못 살아남을 이유는 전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주변에 도와주려고 하는 사람들이 널려 있는 곳이 미국이고요. 그런 커뮤니티가 한국에는 제가 생각할 땐 그렇게 존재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추가적으로 제가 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은 돈에 대해서 이제 최종 요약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박사를 하건 뭐를 하건 간에 어떤 직종이건 간에 한 번의 노력으로 이제 큰 돈을 만질 가능성은 굉장히 희박합니다. 이렇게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분들은 뭐 사업수완이 좋다거나 아주 타고난 분들이 그러실 수 있는 거고요. 대부분의 평범한 사람들은 단 한 번의 노력으로 뭘 성취했다고 해서 그걸로 큰 돈을 만질 가능성은 굉장히 희박합니다. 뭐 이를테면 예를 들어서 이제 제 친구는 공대를 나와서 치대 대학원을 졸업을 하고 이제 치과 의사를 하고 있는데 지금 팬데믹 상황이기도 하지만 상황적인 그런 이유 때문에 환자 수가 많이 줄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환자 수가 줄었음에도 불구하고 뭐 일반적인 사람들은 치과 의사니까 돈을 많이 벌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겠지만 제가 알기로는 와이프가 학원 강사인데 와이프가 훨씬 더 현재 돈을 잘 벌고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들어드린 예로 제가 무슨 말을 하고 싶어 하는지 쉽게 아시리라 생각을 하고요. 정말 돈을 많이 벌고 싶으시다면 뭐 몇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거는 나중에 제가 다른 영상에서 남길 수도 있는데 뭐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앞에 언급했듯이 아이를 갖지 않고 둘이서 맞벌이를 해서 돈을 번다면 정말 돈을 많이 벌 수 있고요. 그런 상황이 아니고 아이가 있고 아이들까지 키우고 대학까지 보낼 생각이시라면 일반적인 그런 회사 생활로는 돈을 모으기가 정말 힘들고요. 그게 뭐 대기업이건 뭐 규모가 작은 회사건 그런 구분 없이 정말 힘들고요. 정말 일만으로 나는 성공을 해서 돈을 벌고 싶다 그러면 최소한 VP까지는 가셔야 그나마 돈을 회사에서 나오는 돈으로 부를 축적할 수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대부분의 일반적인 사람들은 그거 받는 돈 이외에 재테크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투자를 하지 않는다면 미래는 뻔합니다. 뭐 현실적인 부분을 조금 더 언급을 해드리자면 일만 적당히 하시고 적당히 회사에서 어느 정도 위치까지 올라가시고 그러지만 이제 재테크에 대해서 공부를 안 하시고 그렇게 일반적인 생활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공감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주변을 보고 느낀 바로는 애를 키우시는 가정이라면 이제 50이 돼서도 이제 그쯤 이제 50이 넘고 이제 50, 60 사이에 아이들이 대학을 가겠죠. 근데 이제 대학 뒷바라지까지 하실 거라고 결정을 하신다면 애들 다 보내고 이제 대학 교육을 시키시고 나중에 자신을 돌아보면 통장에 남아있는 돈이 별로 없을 수 있습니다. 이제 은퇴에 가까워 왔는데 통장에는 뭐 여러 가지 계좌는 있겠죠. 401k도 있을 수 있고 IRA도 있을 수 있고 여러 가지 그런 계좌도 있을 수 있겠지만 생각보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남은 자산이 많지 않을 수 있습니다. 몇 억 되지 않을 수 있고요. 그게 현실이라서 그냥 제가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은퇴를 이제 목전에 앞두셨다거나 앞으로 얼마 몇 년 안에 이제 은퇴를 하게 된다면 나는 앞으로 어떻게 돈을 더 벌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분명 존재한다고 알고 있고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다른 분야에 대해서 공부를 하시는 분들도 실질적으로 계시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들어서 알고 있고요. 그러니까 그런 게 현실이에요. 그래서 명심하셔야 될 부분이 다시 말씀드리지만 뭐를 하건 간에 한 번의 노력으로 큰 부를 축적을 할 수는 없으니까 여러분이 일반적인 그냥 평범한 사람으로서 부를 축적하고 싶으시다면 재테크는 무조건 하셔야 되고요. 나는 일로서 부를 축적하고 싶다 그러시면 어느 회사건 뭐건 간에 VP 레벨까지는 무조건 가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요 부분이 이제 제가 그분께 드린 조언이라고 말씀드리긴 뭐하고 제 생각을 말씀드린 건데요. 이런 부분이 유학을 준비하시고 이제 미국에서 정착을 하시려고 하시는 그런 분들에게 약간의 뭐라 그럴까요? 생각을 하게끔 하는, 자기 인생, 앞으로의 인생을 좀 더 미리 고민하게끔 하는 그런 내용이었으면 좋겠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오늘 내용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손 빼고, 손 빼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번 해줘.